순서가 안 돼가지고
금년부터 이제 내년 3월까지.
금년부터 이제 내년 3월까지 구체적인 실시 계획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나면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서 진행이 되다 보면 2027년도 9월까지 18개월 소요가 됩니다. 최대한 빨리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착공이 들어갑니다.
이 부분도 정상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어서 내년 상반기에 착공이 들어갑니다. 2027년도에 완공이 되는 목표로 추진되고 있어서 여러 가지 공동 주방이라든가 다목적 강장이라든가 북카페 등 지역 주민들이 같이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시설이 많이 확충이 되면 그만큼 우리 그 정주 여건을 훌륭하게 갖춰지는 그런 모습으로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
이 하천 정비 사업이 하나의
이 화수천 이 부분이 이제 정비 사업에 들어가는데 또 저쪽 해미 쪽에는 풍천천, 저쪽 활봉에는 양지천 뭐 등등 해서 5개 하천 정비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최대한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물리적인 시간이 들어가니까.
이것은 인지면뿐만 아니라 서산 시민들 또 외지에서 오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호평을 받을 수밖에 없는 큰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. 지금 이미 다 준공은 됐습니다. 됐는데 왜 완전 개통을 안 하느냐. 지난번 그 폭우로 소나무가 이렇게 막 휘어져 가지고 위험하게끔 데크길 쪽으로 접근해 왔고, 그리고 굉장히 급경사가 돼가지고 나중에 또 큰 비가 온다라고 한다면 또 무너질 염려도 있어서 그 구간까지는 새롭게 거기를 완전히 정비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그런 것들 마무리되면 10월달, 다음 달이면 완전 개통을 가능할 것 같아요.
하는 부분인데 국비
50억 들여가지고 하는 부분인데 국비를 또 많이 20억 위해서 추진하는 건데 금년도 말 안으로 실시설계를 완료할 목표로 좀 추진되고 있어요. 내년 봄에 한 3월쯤이면 착공이 될 겁니다. 2027년 말까지 준공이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.
또 과학관이잖아요.
우리 또 인지에는 자랑스러운 금원 유광택 선생의 업적을 기리기도 하고 하는 과학관 있잖아요. 이런 것들과 연계된 그 사업인데 천문 테마공원이라든가 별자리 캠핑장 이런 것들 조성하는 이 사업이 되는데 금년 말까지 이제 실시설계라든가 공원계획 이런 것들을 다 마무리돼서 3월달에 착공을 합니다. 이런 말씀을 드려서 그럼 2028년도 이 공사가 준공이 되게 되겠습니다.
달 정도
우리 인지의 희망공원이 있는데 처음에 들어올 때는 어려운 과정을 거쳐 들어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지역에 희망공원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지역이 도움을 받고 여러 가지 발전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많은 신경을 쓰면서 나아갈 그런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고, 금년 11월이면 준공이 돼요.
하는데 가보시면
다른 데 어디 가보시면 쉽게 볼 수 있을 텐데 우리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등한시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분당 회전교차로 만들고 그 다음에 호수공원 거기 하고 있는데 지금 뭐 거의 한 5분 이상 빨라지는 것 같아요. 단 한 명의 인명사고를 줄일 수 있다고 한다면 회전교차는 그 필요성과 당위성이 충분한 거겠죠.
인지면에 또 벌북선
그 인지면에 또 벌북선, 또 애남선, 모월선 이 세 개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, 벌북선 같은 경우는 2025년 금년 6월부터 이 손실보상 지급 추진하고 있고, 마찬가지로 이 애남선이라든가 모월선 전부 다 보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다는 말씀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야당님들께서 뭐 관심 나와 있는데.
이런 것들이 배수가 잘 돼야 폭우라든가 이런 거 대비가 되는 거, 최우선적으로 용배수 이런 부분들은 큰 돈이 안 들기 때문에 각 읍면동 예산 범위 내에서 신속하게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지금부터 이완섭 시장님께서 인지면
네.
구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